자, 이 정도 독해는 구문 독해하면 아마추어입니다. 이 정도란 건 어느 정도일까요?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요. 구문 독해를 하면 할수록 여러분들은 아마추어가 되는 겁니다. 자, 지금 이 문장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문장에서 보시기는 어떨지 모르겠으나 뭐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또 줄쳐 있는 문장 보시면 compete for 했을 때 아마 competent가 아마 여러분들이 compete 경쟁하다라는 단어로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경쟁적이다 하면 이상하죠? 경쟁력 있는? Stimuli는 정서적으로 당신에게 경쟁력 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단어가 문맥에 맞지 않을 때는 대충 넘어가시는 게 좋아요. 그건 여러분이 물론 하는 것은 아니고 여러분의 언어의 뇌가 알아서 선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의식적으로 넘어간다 안 넘어간다 결정하지 않습니다. 어, 해석할 수 있으면 하고 문맥상 받아들일 수 없으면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누가? 여러분이? 아니요. 누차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은 선택권이 없어요. 여러분의 모든 것들은 여러분의 언어의 뇌인 바로 그 예측 시스템이 다 선택하는 겁니다. 자, 올라가서 해석해 보도록 하죠. The fact that emotions are learned, automated, and set by the genome, genome always raises the specter of a genetic determinism. 자, 그러한 사실, 정서라는 게 배우지도 않고 automatic이며 세팅되어 있다는 거죠. 자, 배우지 않았는데 automatic이에요. 그리고 세팅되어 있어요. 게놈에 의해서, 게놈은 이제 디엔에이죠. 그런 것이 항상 어떤 specter, 유령 같은 사람들을 불러 모아요. 유전적으로 모든 게 결정되어 있다라는 사람들, 그런 유령들을 불러 모읍니다. Is there nothing personal and educatable about one emotions? 아무것도 개별적인 것도 없고 교육할 수 있는 것도 그러면 아무것도 없는 거냐, 우리 감정에는. 자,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 정도 문장들 절대 구문독해하면 촌스러운 겁니다. The answer is that there is plenty. 자, 그 대답은 많다는 거죠, 실제로는. The essential mechanism of emotions in a normal brain is indeed quite similar across the individuals and a good thing too, because it provided, provides humanity in a diverse cultures with a common ground of fundamental preference on the matters of pain and pleasure. 본질적인 그런 메커니즘은, 정서의 메커니즘은 음, 보통 내에서 정말로 유사해요. 에? 개별 개인들 다 걸쳐서 보더라도 다 유사합니다. 또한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인간에게 뭘 주죠? Provide. 다양한 문화에서도 사실 좋은 공통된 토대, 근본적으로 좋아하는 거에 대한 토대를 제공하거든요. 고통과 즐거움의 문제에 있어서 공통된 토대를 마련해 줘요. 어, 좋은 거죠. 그러나 While the mechanisms are distinctly similar, the circumstance in which certain simul- stimuli has become emotionally competent for you are unlikely to be the same as for me. 그러나 while 메커니즘이 그러한 어떤 시스템이 아주 눈에 띌 정도로 유사하긴 해요. 그런데 그 circumstance, 그 주위 환경, 그 속에서 특정한 stimuli, 자극들이 정서적으로 당신에게 맞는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적임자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이 사실 나에게는 또 맞지 않는 음? 그럴 가능성이 있는 거죠. There are things that you fear that I don't, and vice versa. Things you love I don't know, I do not, and vice versa. And many, many things that we both fear and love. 자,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요. 당신은 나는 아닌데. Vice versa. 그 역도 되겠죠. 당신은 사랑하는데 나는 사랑하지 않아요. 그 역도 되겠죠. 많은 많은 것들이 있죠. 우리 둘 다 싫어하고 또는 두려워하고 사랑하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둘 다 그러는. In other words, emotional responses and considerably customized relative to the cause of causative stimuli. In this regard, we are quite alike, but all not entirely. 다시 말해서 결국엔 정서적, 감정적 반응이란 것은 상당히 customize 되어 있다는 거죠. Customize가 뭐죠? 고객에 따라 맞춤으로 했다는 거죠. 감정의 반응이라는 건 사실상 customize, 개별화되어 있다는 겁니다. 뭐에 관련해서? Causative, 원인이 되는 그 자극에 의해 관련해선 다 개인 맞춤화되어 있고 in this regard, 이러한 점에서 우리는 매우 같으면서도 완전히 같지는 않다. 이렇게 되겠죠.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누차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기분 나쁠 수도 있지만 누차 말씀드립니다. 그래야 여러분 자극 좀 받으셔야 돼요. 이런 구문 독해 하시면 이런 거 아마추어입니다. 촌스러운 거예요. 이 정도 구문을 몰라서 내가 구문 독해가 안 됐다? 거짓말입니다. 이거는 구문을 아예 몰라도 해석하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 네, 오늘은 이 문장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